GK인터락입니다. 공사 다 끝나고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문이 열리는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열면은 열립니다. 이렇게 열면, 네, 이쪽 문은 잠겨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여기는 이렇게 열려 있고요. 자, 이쪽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안 열립니다. 그러면 이쪽 문을 닫겠습니다. 닫고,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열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열고, 그러면은 여기는 잠겨 있습니다. 네. 여기는 앞쪽에 거는 이제 문이 열렸다는 표시로 표시등이 저렇게 들어오고요. 저 뒤쪽에 있는 거는 잠겼다는 뜻으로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비상 스위치인데요. 이제 갑자기 막 문제가 생겨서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거 누르면 됩니다. 꺼보겠습니다. 이러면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. 네. 여기서 지금 꺼놨습니다. 네.